놀랍게도 세계에서 가장 밀집된 도시를 가진 국가 중 하나인 일본에서 지금 무료로 주택을 나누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을 듣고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관심을 보이지 않죠. 심지어 현지인들도 이런 집들을 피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겉보기에는 꿈만 같은 이 기회 뒤에 숨겨진 어두운 진실이 무엇인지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본어로 아키야라고 불리는 이 빈집들이 현재 일본 전역에 얼마나 퍼져 있는지 아시나요? 최근 정부 조사 결과에 따르면 무려 구백이십만 채의 주택이 완전히 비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는 일본 전체 주택의 십사 점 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엄청난 숫자죠. 천구백구십팔 년에는 구 점 육 퍼센트였던 것이 꾸준히 증가해서 현재 이 지경에 이른 겁니다. 더 놀라운 것은 정부가 이런 집들을 처리하기 위해 얼마나 절박한 상황인가 하는 점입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겨우 오만 엔, 우리 돈으로 삼십오만 원 정도의 집을 팔고 있어요. 심지어 아예 무료로 나누어 주는 곳도 있습니다. 그런데 왜 아무도 이런 집들을 가져가려고 하지 않을까요? 그 답은 생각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섬뜩한 이유들 때문입니다. 일본은 현재 현대 국가 역사상 가장 극심한 인구 절벽을 경험하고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태어난 아기는 칠십이만 명에 불과한 반면 사망자는 백십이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는 천팔백구십구 년 통계 작성을 시작한 이래 최저 출생률을 기록한 것이죠. 매년 구십만 명씩 인구가 줄어드는 셈인데 이는 중간 규모 도시 하나가 완전히 사라지는 것과 같은 수준입니다. 일본의 인구는 이천팔 년 일억 이천팔백만 명을 정점으로 꾸준히 감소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일억 이천삼백만 명 아래로 떨어졌고 국립인구사회보장연구소 예측에 따르면 이천칠십 년에는 팔천오백만 명까지 줄어들 것이라고 해요. 이는 현재 인구의 삼분의 일이 사라진다는 뜻이니까요. 문제는 단순히 인구가 줄어드는 것만이 아닙니다. 젊은 세대들이 대거 농촌을 떠나 도쿄, 오사카, 나고야 같은 대도시로 몰려가고 있어요. 그들이 떠난 시골 마을들은 점점 고령화되어가며 텅 비어가고 있죠. 현재 일본 인구의 이십구 점 팔 퍼센트가 육십오 세 이상인데 이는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비율입니다. 이천삼십육 년에는 이 비율이 삼십삼 점 칠 퍼센트까지 올라갈 것으로 예상되어요.
시골 지역에서 노인들이 세상을 떠나면 그들의 집은 그대로 방치됩니다. 도시로 떠난 자식들과 손자들은 멀리 떨어진 고향의 낡은 집을 관리할 마음이 없으니까요. 이렇게 버려진 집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심각한 안전 위험 요소가 되어갑니다. 일본의 습하고 태풍이 잦은 기후에서는 관리하지 않은 건물이 금세 썩어 문드러지거든요. 일본 정부도 손 놓고 있지는 않았어요. 이천십오 년에 공실주택 특별조치법을 통과시켜서 지방자치단체들이 위험한 빈집을 철거할 수 있는 권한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철거 비용이 만만치 않다는 것이죠. 평범한 일본 주택 하나를 허무는 데 드는 비용이 팔십오만 엔에서 백육십만 엔, 우리 돈으로 육백만 원에서 천일백만 원 정도입니다. 매년 수만 채의 집을 철거해야 하는데 이런 비용을 지방 정부나 개인이 감당하기는 현실적으로 어려워요. 그래서 차라리 누군가에게 집을 무료로 주는 편이 낫다고 판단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왜 사람들은 이런 공짜 집에 관심 보이지 않는 걸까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일본인들의 문화적 신념 때문입니다. 많은 일본인들은 사람이 죽은 집에 사는 것을 극도로 기피해요. 특히 자살이나 살인 또는 홀로 쓸쓸히 죽음을 맞이한 고독사가 발생한 집은 지코부켄, 즉 낙인 찍힌 부동산이라고 불리며 철저히 외면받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본 최대의 부동산 포털 사이트인 수모가 실시한 조사에 따르면 응답자의 칠십일 퍼센트가 아무리 할인을 해줘도 사망사고가 발생한 집에는 살지 않겠다고 답했어요. 그나마 고려하겠다는 사람들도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가격을 깎아줘야 한다고 했죠. 자연사의 경우 부동산 가치가 십마센 이십 퍼센트 하락하지만 자살의 경우 삼십 대에서 오십 퍼센트, 살인의 경우에는 오십 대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떨어진다고 하니까요. 이런 문화적 믿음은 법적으로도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부동산 중개업자들은 해당 부동산에서 사망사고가 발생했을 경우 의무적으로 이를 고지해야 해요. 이 규정은 이천육 년 한 법원 판결에서 비롯된 것인데 세입자가 아파트에서 자살이 있었다는 사실을 몰랐다며 집주인을 상대로 승소한 사건 때문이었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일부 부동산 회사들이 이런 낙인 찍힌 집을 팔기 위해 퇴마사까지 고용한다는 사실입니다. 영적 정화 의식을 통해 집안의 나쁜 기운을 없애고 심지어 영적 정화 증명서까지 발급해서 구매자들에게 안심시키려고 해요.
이런 관행이 얼마나 일반화되어 있는지 보면 일본에서 이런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짐작할 수 있을 거예요. 고독사 현상 자체도 일본 특유의 사회 문제입니다. 매년 약 삼만 명의 노인들이 집에서 홀로 세상을 떠나는데 그들의 시신이 며칠 또는 몇 주 동안 발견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흔해진 이런 비극적 죽음은 일본 사회의 고령화와 가족 해체를 보여주는 상징이 되었죠. 문화적 문제를 넘어서 이런 빈집들의 경제적 부담도 만만치 않습니다. 집을 무료로 준다고 해도 그 이후에 드는 비용이 엄청나거든요. 대부분의 아키야 주택들은 수십 년 동안 현대화 작업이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현대적인 단열재도 없고 전기시설도 낡았으며 제대로 된 배관시설도 갖춰져 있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이죠. 실제 사례를 보면 더 충격적입니다. 한 일본인은 삼십일만 엔, 우리 돈으로 이백십만 원에 아이즈와카마츠의 빈집을 샀어요. 구매 가격은 싸게 보였지만 결국 리노베이션에 일천만 엔, 우리 돈으로 칠천만 원을 넘게 쓰게 되었죠. 그것도 대부분의 작업을 본인이 직접 했는데도 말이에요. 만약 전문 업체에 맡겼다면 비용이 두 배 이상 들었을 거라고 해요. 전통적인 일본 주택들은 계절을 느낀다는 철학으로 지어졌어요. 즉, 거주자가 일 년 내내 자연스러운 기온 변화를 체감할 수 있도록 의도적으로 설계된 거죠. 기후 조절 시설이 없던 시대에는 괜찮았지만 현재로서는 겨울에는 얼어 죽고 여름에는 찌는 집이 되어버렸어요. 제대로 된 단열재를 설치하려면 벽과 천장을 모두 뜯어내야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전기 시설도 큰 문제예요. 상당수의 아키야 주택들은 백 볼트짜리 낡은 전선을 사용하고 있어서 현대 가전제품을 감당할 수 없어요. 특히 지진이 자주 발생하는 일본에서 오래된 전기 시설은 심각한 화재 위험을 초래할 수 있으니까 안전 기준을 맞추기 위해 전체 전기 시스템을 교체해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배관 시설은 더 심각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이전에 지어진 일본 전통 가옥들은 서양식 변기 대신 쪼그리고 앉는 방식의 화장실을 사용했어요. 버려진 집에서는 물 때문에 생긴 손상이 흔하고 겨울철 냉해로 인해 파이프가 터져서 벽 내부에 구조적 손상이 생기는 경우도 많습니다. 외국인이 이런 집을 사려고 하면 문제는 더 복잡해져요. 일본은 공식적으로 외국인의 부동산 소유를 제한하지는 않지만 실질적인 장벽들이 엄청나게 높아요. 비거주자는 일본 시민과 같은 재산세를 내야 하지만 지역 주민들이 받는 각종 세금 혜택은 누릴 수 없어요. 일본 은행들은 비거주자에게 대출을 거의 해주지 않고 대부분의 아키야가 있는 시골 지역에서는 영어가 거의 통하지 않아요. 부동산 관리 비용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일본에서 풀타임으로 살지 않는다면 누군가를 고용해서 집을 관리하고 누수나 폭풍 피해 같은 문제들을 점검해야 해요. 이런 관리 서비스 비용이 월 일만 엔에서 삼만 엔, 우리 돈으로 칠만 원에서 이십일만 원 정도인데 이것만 해도 첫 해에 집값보다 많이 나올 수 있어요. 상속세도 큰 문제입니다. 일본의 상속세율은 부동산 가치의 최대 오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가요. 아키야가 생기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상속인들이 이런 세금 부담을 감당할 수 없어서 상속 자체를 포기하기 때문이거든요. 부동산 소유자가 사망하면 상속인들은 십 개월 안에 상속세를 내야 하는데 가치가 폭락한 시골 부동산의 경우 실제 팔 수 있는 가격보다 세금이 더 많이 나오는 경우가 흔해요. 이런 빈집들은 단순히 일본의 인구 위기를 보여주는 증상일 뿐만 아니라 농촌 지역 사회의 몰락을 가속화하고 있어요. 집이 비면 부동산 가치가 떨어지고 지역 상점들은 손님을 잃게 되죠. 아이들이 없어서 학교가 문을 닫고 이는 전체 지역이 무너지는 악순환을 만들어냅니다. 와카야마현에는 주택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버려진 마을들이 있어요. 남아있는 소수의 주민들은 대부분 노인들이고 기본적인 서비스에 접근하기도 어려운 상황이죠. 응급 상황이 발생해도 대응 시간이 길어지고 세금을 낼 주민이 충분하지 않아서 도로나 상하수도 같은 기반 시설도 점점 나빠지고 있어요. 군마현의 난모쿠 마을은 이런 쇠퇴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천구백오십 년대에는 사천 명이 넘는 주민이 살았는데 주로 비단 생산업에 종사했어요. 지금은 천이백 명도 안 되는 사람들이 남아있고 그중 육십 퍼센트 이상이 육십오 세가 넘어요. 마을 집의 절반 가까이가 비어 있고 마지막 초등학교는 졸업생이 단 한 명뿐인 후 이천십사 년에 문을 닫았어요. 홋카이도 유바리시는 더 극단적인 경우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 십이만 명이었던 인구가 현재는 팔천 명도 안 돼요. 탄광들이 문을 닫고 젊은이들이 도시로 떠나면서 시는 이전 인구의 일부만을 위한 기반 시설을 유지하려다가 엄청난 빚을 지게 되었죠. 이천칠 년에는 일본 최초로 파산을 선언했어요. 이런 붕괴는 벗어나기 어려운 악순환을 만들어냅니다. 서비스가 사라지면서 더 많은 주민들이 떠나고 그러면 세수가 더 줄어들어요. 슈퍼마켓, 병원, 대중교통 같은 기본적인 필수품들이 유지되기 어려워지죠. 일부 마을에서는 이동식 슈퍼, 의료진, 은행원들이 일주일에 한 번만 방문해요. 차가 없는 주민들은 이런 제한된 일정에 맞춰서 생활 전체를 계획해야 하는 거예요.
문화적 장벽도 무시할 수 없어요. 일본 농촌 지역 사회는 매우 결속력이 강하면서도 외부인에 대해서는 경계심이 많아요. 미국인 부부인 맨스필드 씨 부부는 기후현에서 아키야를 구입했지만 이웃들이 몇 달 동안 말을 걸지도 않았다고 해요. 지역 건설업체들은 리노베이션 작업을 거부했고 시청 직원들은 반복해서 서류를 분실했어요. 일본은 가장 문화적으로 균질한 선진국 중 하나로 외국인 거주자가 전체 인구의 이 퍼센트도 안 돼요. 농촌 지역에서는 이 비율이 더욱 낮아져서 외국인이 매우 눈에 띄게 됩니다. 언어 장벽은 이런 어려움을 더욱 크게 만들어요. 일본 학교에서 영어를 가르치긴 하지만 실생활에서는 거의 사용되지 않거든요. 그럼에도 일부 성공 사례들이 있어요. 캐나다인 알렉스 마틴은 이천십팔 년에 돗토리현에서 아키야를 사서 문화 교류 행사를 여는 게스트하우스로 개조했어요. 그는 일본 문화를 바꾸려 하기보다는 보존하고 공유하려는 사람이라는 점을 명확히 하면서 지역사회의 인정을 받았지만 거의 이 년 동안 꾸준히 노력해야 했다고 인정해요. 일본 정부도 여러 해결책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도쿄에서 시골로 이주하려는 젊은 가족들에게 최대 오백만 엔, 우리 돈으로 삼천오백만 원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을 확대했어요. 이는 이천십구 년에 이전 지원금을 거의 두 배로 늘린 것이죠. 일부 혁신가들도 다양한 접근을 시도하고 있어요. 미국인 알렉스 커는 천구백칠십 년대에 이야벨리에 삼백 년 된 초가집을 사서 꼼꼼히 복원해 전 세계 방문객들이 찾는 게스트하우스로 만들었어요. 그의 성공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일본 전 건축을 보존하도록 영감을 주었죠. 기술도 한몫하고 있어요. 아키야 은행 시스템은 단순한 지방자치단체 웹사이트에서 인공지능을 이용해 구매자와 매물을 연결해주는 정교한 매칭 플랫폼으로 발전했어요. 일부 플랫폼에서는 가상현실 투어를 제공해서 멀리 가지 않고도 집을 둘러볼 수 있게 해줘요. 일본 대기업들도 이 기회에 주목하기 시작했어요. 이천이십일 년 전자상거래 거대 기업 라쿠텐이 자사 플랫폼에 아키야 전용 마켓플레이스를 출시했고 스미토모나 미쓰이 같은 전통적인 부동산 회사들도 아키야 전담 부서를 만들었어요. 이천이십삼 년에는 외국인 디지털 노마드를 유치하기 위한 새로운 비자도 출시했습니다. 일본 밖 회사에서 일하면서 일정 소득 이상을 버는 개인에게 최대 육 개월 체류를 허용하는 것인데 전통적으로 엄격한 이민 통제를 유지해온 국가로서는 획기적인 정책 변화예요. 하지만 이런 노력들에도 불구하고 일본의 인구 위기는 줄어들 기미가 보이지 않아요.
문제의 규모를 생각하면 이런 프로그램들은 총상에 반창고 붙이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복잡성을 더하는 것은 일본 농촌과 도쿄 사이의 극명한 격차입니다. 시골에는 원하지 않는 집이 수백만 채나 있는 반면 도쿄는 여전히 심각한 주택난을 겪고 있거든요. 수도권에서는 작은 아파트조차 천문학적 가격을 기록하고 있어요. 도쿄 중심부의 평방미터당 평균 가격이 이천이십사 년에 백구십오만 엔, 우리 돈으로 천사백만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돼요. 이는 이천십삼 년 이후 백이십팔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이는 두 개의 다른 일본을 보여줘요. 하나는 집이 사실상 무료로 나오는 일본이고 다른 하나는 젊은 가족들이 저렴한 집을 찾기 어려운 일본이에요. 이런 극단적인 지리적 불균형은 단순히 전국적으로 주택이 충분하다고 해서 사람들이 실제로 살고 싶어하는 곳에서 주택 접근성이 보장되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보여줍니다. 일본의 버려진 집들은 다른 선진국들에게 경고가 됩니다. 사회가 스스로를 대체하는 것을 멈출 때, 도시가 농촌을 희생시키며 성장할 때, 문화적 선호도가 주택 재고보다 빠르게 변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보여주는 거예요. 주택은 단순히 물리적 구조물에 관한 것이 아니라 그 구조물을 중심으로 구축된 법적, 재정적, 문화적 시스템에 관한 것입니다. 그러니 다음에 일본의 무료 주택에 대한 헤드라인을 보게 되면 그 겉보기에 놀라운 제안 뒤에 숨겨진 어두운 진실을 기억하세요. 그것은 관대한 선물이 아니라 쉬운 해결책이 없는 심각한 위기의 증상입니다.